간단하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메이저 코드에서는, 코드 진행에서는 diminished 7 코드는 이 세 개 중에 하나 쳐도 대충은 맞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diminished 코드의 심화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손 모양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. 손가락 모양을. 자, 이 손가락이 위에 있는 게 diminished 코드고요. 이쪽에 있는 게 diminished 7 코드고요. 이쪽에 있는 게 마이너 7 플랫 5 코드입니다. 그래서 제가 diminished 코드는, 기타는 diminished 코드가 잡기 어렵기 때문에 diminished 7 코드로 잡거나 마이너 7 플랫 5 코드로 잡는다라고 제가 강의를 해드린 적이 있죠. 자, 그래서 이 구별이 이렇게 되는데 먼저 아셔야 될 게 이 diminished 코드의 특징은 일단은 마이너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. C diminished 코드는 1도에서부터 단 3도를 거치죠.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단 3도가 들어가면 마이너 코드고요. 장 3도가 들어가면 메이저 코드거든요. 그래서 diminished는 일단은 단 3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마이너 느낌이 있어요. 마이너 느낌이 있는 독특한 코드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마이너 느낌이 있는 아주 독특한 코드가 diminished 코드다. 자, 이렇게 정리를 먼저 해드리고요. Diminished 7 코드는 주로 메이저 코드에서 많이 나오고요. 마이너 7 플랫 5 코드는 주로 마이너 코드에서 많이 나옵니다. 이거를 좀 구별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Diminished 7 코드는 주로 메이저 코드에서 나온다. 마이너 7 플랫 5 코드는 주로 마이너 코드에서 나온다. 요거를 먼저 구별을 좀 해 놓으시고, 어렵죠? 일단은 이 메이저 코드일 때 diminished 7 코드의 특징을, 쓰임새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거든요. 경과 코드라는 건 뭐냐면은 어떤 코드가 제가 사랑의 선물에서도 나오지만은 G 코드인데 이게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에서 C로 가면서 근음이 C죠. 여기서 C샵인 C샵 diminish가 나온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어떤 다른 코드로 넘어가는 거죠. 이게 경과 코드라고 부르는 거죠. 어떤 양념을 치는 코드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. 경과 코드. 경과 코드는 어떤 현재 잡은 코드에서 한음, 반음 위나 반음 아래로 이 diminished 코드를 잡아줌으로써 아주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을 하고 넘어가는 거죠. 이렇게 경과 코드로. 자, 그러면은 다시 정리를 할게요.
Diminished 7 코드는, 자, diminished 코드가 있고 diminished 7 코드가 있고 마이너 7 플랫 5 코드가 있는데, 이 diminished 7 코드는 주로 어디서 나온다? 메이저 코드. 메이저 코드에서 나오는데 주로 어떻게 나온다? 경과 코드. 경과 코드. 그래서 어떤 하이라이트 부분에서 아니면 어떤 특정한 부분에서, 주로 하이라이트에서 많이 나오거든요. 그 부분에서 어떤 묘한 느낌을 주고자 할 때 그때 쓰는 거죠. 자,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. 좀 어렵나요? 이렇게 어려울 수도 있고 좀 난해할 수도 있고 하지만 이 부분이 좀 이렇게 궁금했던 부분은 좀 도움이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. 자, 결론은 diminished 7 코드는 내가 메이저 코드일 때 어떤 diminished 코드가 악보에 나왔다 그러면 내 잘 모르겠다 하면은 그냥 여기, 여기, 여기 세 군데서 하나 내가 잡으면 대충 맞습니다. 근데 내가 좀 더 세부적으로 내가 알려고 하는 포인트는 뭐냐면은 어떤 마지막 diminished 코드 전단에 어떤 나온 코드가 있죠. 사랑의 썰물 같은 경우는 C 코드잖아요. 그러면은 그 다음 코드 diminish가 나왔다면은 그 음이 C면은 이 한 반음 올라간 이 C sharp 요걸로 잡아주면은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C에서 이렇게 이렇게 반음 올리면 되죠. 그러면은 되게 맞습니다. 이렇게. 나 이것도 모르겠다 하면은 그냥 메이저 코드에서 뭐 G 코드든 어떤 코드든 G 코드에서 어떤 코드든 diminished 코드가 나왔다 그러면 여기, 여기, 여기 먼저 한번 잡아보세요. 그러면 3분의 1은 맞습니다. 이렇게 diminished 코드는. 간단하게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메이저 코드에서는 코드 진행에서는 diminished 7 코드는 이 세 개 중에 하나 쳐도 대충은 맞다 라는 게 저희 어찌 보면 좀 간단한 그냥 얘기죠. 간단한 얘기. 다음 시간에는 요 모양에서 마이너 7 플랫 5 코드에 대해서 좀 더 심화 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